오늘은 십이월 삼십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함이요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심이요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그는 돋는 해의 아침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움이 돋는 새풀 같으리라 하시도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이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버려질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를 가져야 하리니 그것들이 당장에 불사르리로다 하니라. 아멘. 다윗의 멋진 삶, 이런 삶 어떤가요? 성경의 인물 중 가장 굴곡 많고 위대한 삶을 산 다윗이 인생 말년, 죽음을 목전에 두고서 자기의 삶을 돌아보며 후세의 마지막 말을 남깁니다. 다윗은 진정 하나님이 누구인지, 자신이 누구인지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자신을 높이 세워진 자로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세우신 이유와 목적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자신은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나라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는 사명자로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다윗은 자신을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라고 칭합니다. 다윗의 가장 자기다운 모습, 그가 가장 행복해하고 좋아한 자기 모습이 바로 노래하는 자입니다. 다윗은 참으로 노래를 잘 짓고 잘 부르며 자기 삶을 노래로 풀어낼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신 이유임을 알았습니다. 이어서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빌려 자신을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라고 소개합니다. 다윗은 참으로 하나님 앞에서 행한 왕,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백성을 다스리고 국가를 통치한 왕입니다. 그 결과 다윗은 돋는 해의 아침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자기 삶과 가문에 이루신 구원 역사를 이렇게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이 고백은 다윗의 유명한 시인 시편 이십삼 편을 떠오르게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은 자신과 늘 함께하신 하나님, 자기 삶에 동행하신 하나님으로 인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온전히 이루는 삶, 부족함이 없는 삶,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 삶을 살았다고 고백합니다. 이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우리와 동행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입니다. 같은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노래하는 우리 삶에도 다윗과 같은 믿음의 고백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떤 삶을 살아왔고 또 살기를 원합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생명을 주시고 한날의 삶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다윗처럼 하나님 뜻을 온전히 이루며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나를 높이 세워주시고 생명 살리는 사명을 맡기신 주님만을 바라보며 동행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